하나님과 함께하는 출근길 삼육오 구월 칠일. 오늘도 나에게 주신 십자가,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어제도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고 눈을 뜨고 일어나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십자가를 질 수 있냐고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찬양하며 고백하였지만 매일의 생활 속에서 너무 많은 십자가들을 거절하면서 살았던 것을 용서하소서. 내가 지고 싶은 십자가만 고르기에 바빴고 내가 십자가라고 인정하는 것만 받아들였던 것을 용서하소서. 오늘 나에게 주신 십자가가 무엇인지부터 분명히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나의 잘못들을 마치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고 있다면 그것부터 먼저 깨닫게 하소서. 그리고 오늘 복음의 빚진 자 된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께서 기뻐하실 은혜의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게 하소서. 오늘 내가 머무는 곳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삶이 산 제사가 되는 증인되게 하소서. 오늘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